지금 내가 9번이니까 여기서 탈퇴를 하면 올라가는지 한번 봐야겠다. 아, 여기서 하면 안 돼요? 되나 안 되나 테스트 해보려고 한 건데. 아니, 그 딜량 보는 거 말고 그 타이틀 올라가는 거. 타이틀 올라가는 거는 여기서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? 아닌가? 그거 한번 알아보고 싶어서 일찍 했거든요. 제가 저번에 그걸 실패했는데도 올라갔던 것 같아서 그 자세히 몰라갖고 오늘 한번, 어차피 저 헬네반 계속 가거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지금 한번 보면 돼요. 제가 9번이었으니까 10번이 되면 쌓이는 거고, 아니면 쌓였네요. 10번. 이 뉴 떴죠. 일찍 탈퇴해도 타이틀 올라가네요. 딜량 안 봐도. 이거 알아보려고 오늘 월요일부터 <laughs> 빠른 탈퇴 한번 해봤어요.